그리스의 중심 수도 아테네의 길거리 한복판에서 난데없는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이곳에 갑자기 수십 명의 경찰들은 물론 소방대원들까지 몰려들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니 경찰대원들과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진 곳에 몸집이 집채만한 코뿔소가 사방을 무너뜨리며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윽고 난동을 부리던 코뿔소는 길거리에 멈춘 휠체어를 탄 소녀를 발견하더니 그곳으로 엄청난 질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당황한 경찰들마저 구조를 포기한 그때 멀리서 개가 짖는 소리와 함께 진돗개로 보이는 백구와 황구가 입에 무언가를 물고는 코뿔소를 향해 달려드는데요. 과연 이곳 그리스의 길거리 한복판에서는 무슨 일이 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소 생소한 나라 그리스에서 태어난 마리아라고 합니다. 이제 막 이십 대 중반의 나이를 바라보고 있는 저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신체적 장애 때문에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여성이지만 최근 저에게는 한국에서 강아지를 훈련하는 훈련사라는 직업에 새로운 꿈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제가 사는 그리스에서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반려견을 키우지 않기 때문에 훈련사를 하는 것에 제약이 있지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한국은 정말이지 제가 원하는 나라이자 환경, 그리고 저와 같은 휠체어 이용자도 손쉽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기에 저의 마지막 인생 목표는 훈련사로 한국에 정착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불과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저는 아무런 꿈도 꿀 수 없는 그저 그런 하반신 마비 환자에 불과했지만 지금 저와 인생을 함께하고 있는 진돗개 피넛과 코이로 인해 겪은 하나의 충격적인 사고이자 사건은 저에게 꿈이 생기게 해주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반신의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저는 태어나자마자 단 한 걸음도 걷지 못한 채 곧바로 휠체어에서 생활하는 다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는데요. 부모님께서는 이러한 저희 병을 치료하기 위해 그리스의 병원은 물론 유럽 쪽의 유명한 대학병원들까지 전부 저와 함께 병원을 방문해 진단을 받아보았지만 태어날 때부터 하반신의 뼈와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저의 근육성 장애는 저희 가족의 인생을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당연히 누리는 것들을 저는 전혀 누리지 못한 채 매우 불편한 인생을 살아야만 했고 저는 부모님의 도움이 없으면 혼자서 밥도 먹지 못하는 너무나 불편한 인생을 살게 되었죠. 그리스의 기초학교에서조차 저와 같은 휠체어를 탑승한 아이는 다른 아이들에게 위화감을 조성할 수 있다며 입학을 허가해주지 않았고 몇몇 장애학교에까지 입학을 신청했으나 그것마저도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아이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인 것은 물론 휠체어를 타고 계속 생활해야 하는 저희 모습은 아직 나이가 어렸던 다른 친구들에게 충분히 무서울 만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좋지 못한 사건들을 겪을수록 저는 점점 소극적으로만 변했고 학교의 교육을 받지 못해 그리스어를 읽고 쓰지도 못하는 처참한 상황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방에서 지내는 시간이 늘어만 갔고 친구도 별로 없어서 어렸을 때부터 극심한 감정 기복과 우울증을 앓는 아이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서는 이러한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께서는 젊으셨던 시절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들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에게 한국인들의 포기하지 않는 정신에 대해 말해주시거나 일주일 중 오 일을 한국어 음식을 차려주시면서 저에게 한국에 대한 얘기를 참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학교에서 그리스어를 제대로 배우지 못한 저는 그리스어를 먼저 배우기보단 아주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조금씩 더 먼저 배워나가게 되었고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도 더 빨리 습득하게 되었죠. 특이하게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리스의 한인타운에 지내시는 한국인분들과도 꽤 친하게 지내셨는데 그 때문인지 저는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그리스어보다는 한국어의 대화를 더 많이 듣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한국어의 실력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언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듣기만 해도 어느 정도 귀가 들리는 부분이 있었고 한국어가 익숙해진 저는 그때부터 조금씩 한국이라는 나라의 문화와 환경들에 대해 컴퓨터로 찾아보면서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빠져들고 말았죠. 부모님께서도 어차피 저에게 그리스의 학교 시설들은 입학을 받아주지 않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차라리 한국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어떻겠냐면서 종종 저희 집에 한인타운 한국인 아저씨나 아주머니분들을 불러주셨고 그 한국인 어르신분들께서도 저에게 한국어를 정말 열심히 가르쳐 주셨어요. 하지만 이러한 것도 잠시일 뿐 저는 열 살이 넘어 사춘기의 시기에 접어들게 되자 방 밖으로 한 걸음도 나오지 않는 우울증 증세가 더 심각해지고 말았습니다. 누군가 제 방문을 두드리는 것이 싫었던 것과 함께 저는 이유 없이 부모님에게 화를 내게 되었고 휠체어에 의해서 인생의 모든 시간을 보내야 된다는 것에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았죠. 하지만 한국어 공부는 포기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익숙하게 말할 수 있는 언어가 한국어였고 제가 유일하게 기다리던 시간이 한국인 아저씨나 아주머니분들을 만나 한국의 음식을 먹으며 한국어를 배우는 시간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매번 저희 집으로 찾아와 한국어를 가르쳐 주시던 한국인 아저씨분께서 정말 크기가 작은 강아지 두 마리와 함께 집에 오셨더군요. 한눈에 보아도 이제 막 태어난 것 같은 흰색과 황색의 그 강아지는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채 바닥을 기어다니며 배가 고픈지 울부짖고 있었고 저는 그 강아지들에게 완전히 마음을 뺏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부모님에게 눈물을 흘리며 말한 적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현실적인 부분에서 제가 강아지들을 제대로 돌볼 수 없을 것이라며 매번 거절했었는데 아무래도 부모님께서 저희 우울증 증세를 완화해주기 위해 한국인 아저씨분에게 부탁해 귀여운 아기 강아지를 데려오신 것 같더군요. 한국인 아저씨분께서는 아직 이름조차 제대로 정하지 못했다는 말과 함께 눈앞에 있는 작은 강아지들이 한국의 토종견인 진돗개라며 저에게 진돗개에 대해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한국의 문화에 매우 익숙하다고 생각했었던 저였지만 한국의 토종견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던 부분이었기에 진돗개라는 매우 귀여운 한국의 토종견 강아지들은 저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기 시작했죠.
아저씨께서는 진돗개에 흥미를 보이는 저의 모습을 보시고는 어차피 자신이 근처 한인타운에서 살고 있으니 저보고 진돗개 두 마리를 돌보면서 키워주지 않겠냐고 부탁을 하셨고, 저는 아저씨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격하게 고개를 흔들며 이름도 없던 작은 진돗개 두 마리를 품 안에 안고 말았어요. 부모님께서는 그러한 저희 모습을 보시면서 흐뭇하게 바라보셨고 저에게 아빠와 엄마도 함께 도와줄 테니 진돗개에게 이름도 정해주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보자면서 저와 진돗개를 같이 안아주셨죠. 그날 이후 저는 흰색의 백구는 코이, 그리고 황구는 피넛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매일매일 코이와 피넛을 돌보며 하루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우울증이 심각했었던 저는 조금씩 반려견을 돌볼수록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갔고 진돗개의 특성상 굉장히 똑똑해서인지 조금씩 성장할수록 제 눈빛만 봐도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말도 잘 듣더군요. 피넛과 코이는 일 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만에 몸집이 엄청나게 커져버렸고 그에 맞춰 제가 피넛과 코이를 사랑하는 마음 또한 엄청나게 커지게 되었습니다. 방 안에서만 하루의 대부분 시간을 보내던 저는 매일매일 피넛과 코이의 산책을 위해 힘든 휠체어에 몸을 이끌고 집 밖으로 나와 산책을 시도했고 처음에는 얼마 되지 않는 짧은 거리였지만 점점 익숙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하루에 두 시간도 넘게 휠체어를 이끌고 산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저와 피넛 그리고 코이는 깊은 유대관계가 형성되어 갔죠. 이러한 저희 모습을 보시던 부모님께서도 저에게 진돗개에 대한 특성과 성격은 물론 똑똑한 진돗개의 지능훈련을 위해 어떤 식으로 훈련을 해줘야 되는지 항상 한국인 아저씨분을 불러서 저에게 도움을 주셨고 다행스럽게도 어렸을 때부터 한국어에 익숙했던 탓인지 저는 인터넷에 있던 한국의 진돗개 정보까지 찾아보며 피넛과 코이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십 대 후반의 나이밖에 되지 않았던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진돗개의 훈련과 특성에 있어서만큼은 그 어떤 강아지 훈련사보다 높은 수준의 지식을 가질 수 있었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움직여지지 않는 저희 발을 대신해 피넛과 코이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죠. 물론 휠체어를 타고 있어서 아직도 생활이 불편하기는 했지만 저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피넛과 코이 덕분에 저의 생활에도 조금씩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리스의 몇몇 반려견 센터에서 저를 초청해 공개적인 강의를 요청할 만큼 저는 조금씩 넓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나 평화롭던 어느 날 저는 큰 좌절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어느 정도 혼자 생활하는 것에 익숙해지자 미국으로 여행을 떠나셨는데 예정되어 있던 이 주의 기간이 지나도 전혀 돌아오지 않으시더군요. 걱정되는 마음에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아버지와 어머니 그 누구도 받지 않으셨고 원래 돌아오기로 했던 날에서 하루씩 시간이 지나갈수록 저는 점점 애가 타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걱정도 있었지만 혹여나 부모님에게 무슨 문제가 생겨 앞으로의 인생을 혼자 살아가야 된다면 휠체어에 의존한 채 평생을 살아온 저는 도저히 삶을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았죠. 그렇게 무려 일주일의 시간을 미국 대사관에도 연락을 하고 경찰에도 신고를 하며 부모님에 대한 행방을 찾아 나선 저는 결국 부모님께서 미국의 길거리 여행 중 주차해놓은 부모님의 차를 털어가려던 도둑에게 부상을 당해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모두 자동차 도둑에게 머리 쪽에 부상을 입으셨고 하필이면 머리 쪽에 부상을 당해 두 분 다 의식을 찾지 못한 상태라고 하시더군요. 더욱 황당한 것은 부모님을 그렇게 만든 미국의 도둑을 아직도 검거하지 못했다는 것이었고 미국 대사관 측에서는 저에게 그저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시간이 되면 일단 지금 당장 미국으로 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휠체어를 타고 있고 저의 반려견 피넛과 코이를 책임져야 했던 저는 혼자 힘으로 도저히 미국으로 갈 수 없었고 결국 저희 집에 자주 오시던 한국인 아저씨분께 부탁해 아저씨분을 저 대신 미국으로 보내게 되었죠. 한국인 아저씨 지수 아저씨께서는 다행스럽게도 오히려 저를 걱정해 주시면서 곧바로 미국으로 건너가셨고 그곳에서 아직 의식을 찾지는 못했지만 입원해 있던 어머니와 아버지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며 저를 다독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미국 병원 측에서는 언제 의식을 차릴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는 진단을 내려주셨고 결국 저는 그때 이후 무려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혼자 지내게 되었죠. 아주 가끔 저희 집에 찾아오시는 한인타운 한국인 어르신분들의 도움을 받아 생활을 해나가기는 했지만 두 마리의 반려견을 책임져야 되고 휠체어를 타는 저로서는 정말 너무나 힘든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피넛과 코이에게도 이상 증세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항상 함께 지내던 부모님께서 사라진 탓인지 진돗개 피넛과 코이는 밝은 모습은 완전히 사라진 채 하루 종일 집의 대문 앞에만 있었고 마치 오지 않는 저희 부모님을 기다리기라도 하는 듯 저의 말은 전혀 듣지도 않고 밥도 먹지 않은 채 매일 문 앞에서만 누워있더군요. 진돗개가 충성심이 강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피넛과 코이가 그렇게 행동할수록 저는 점점 더 힘들어졌고 산책을 가려고 해도 산책을 거부하는 피넛과 코이 때문에 저 또한 너무 지쳐가게 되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혼자 생활하던 저는 제대로 씻는 것조차 힘들었고 그럴수록 점점 코이와 피넛에게도 소홀해지게 되더군요. 하지만 피넛과 코이 또한 보이지 않는 부모님의 모습에 우울증에 빠진 탓인지 저에게 다가오지 않았고 그렇게 저는 점점 피넛과 코이를 내버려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가가서 밥을 주려고 해도 먹지 않았고 산책을 가려고 해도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로서는 어쩔 방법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식료품을 사기 위해 피넛과 코이를 집에 놔둔 채 집 근처 마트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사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트 밖을 나오자마자 이상하게도 수십 명의 경찰들이 빨리 저에게 비키라는 말은 물론 거리 전체에서 엄청난 소리에 사이렌이 울려 퍼지며 마치 전쟁이 난 듯한 상황이 시작되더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멀리서부터 무언가 엄청난 동물의 소리와 함께 몸집이 집채만한 코뿔소가 마트 쪽으로 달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대체 왜 그러한 코뿔소가 길거리에 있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경찰들은 길거리 한복판에서 멈춰있던 저에게 빨리 나오라면서 확성기로 고함을 지를 뿐이었죠. 하지만 휠체어는 바닥에 돌에 걸린 듯 움직이지 않았고 바로 그 순간 멀리 있던 코뿔소가 저를 보기라도 한 듯 엄청난 속도로 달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경찰분들은 계속해서 확성기로만 고함을 지르며 도와주러 오지는 않으셨고 저는 계속해서 휠체어를 움직이려고 했지만 어딘가에 걸린 듯 움직여지지가 않았죠. 그렇게 코뿔소는 근처 기물들을 부수면서 저에게 달려오고 있었고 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손과 발이 떨리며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멀리서부터 개가 짖는 소리와 함께 입에 자신들의 목줄을 물고 달려오는 피넛과 코이가 보이더군요. 피넛과 코이는 저에게 달려오는 코뿔소에게 뛰어가 자신들의 목줄을 일부러 길게 늘어뜨린 뒤 코뿔소에게 위협을 가했고 코이는 코뿔소의 다리를 물기까지 했습니다. 몸집은 차이가 났지만 피넛과 코이의 거센 공격에 코뿔소는 당황했는지 곧바로 저에게 달려오는 것을 멈추었고 바로 그 순간 경찰분들이 코뿔소에게 그물을 발사해 제압하시더군요. 피넛과 코이의 상태를 보니 집을 나오기 전 묶어놓았던 목줄까지 끊고 저에게 달려온 것 같았고 저는 집과는 다소 떨어진 거리에 피넛과 코이가 어떻게 저를 찾아왔는지 감격스러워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만약 피넛과 코이가 없었다면 저는 코뿔소와 부딪혔을 것이고 큰 부상을 당했을 것이지만 기적적으로 저를 찾고 달려와준 피넛과 코이 덕분에 저는 목숨을 구할 수 있었죠. 그리스 경찰분들께서도 저에게 직접 키우는 개들이냐며 물어보셨고 전투견보다 용맹한 이런 개들은 정말 처음 본다면서 직접 저를 구해주지 못해 죄송하다는 뒤늦은 사과만 하시더군요. 오 분도 되지 않는 시간의 일에 저는 몸에 힘이 풀려버렸고 저의 옆에 힘들어서 누워있는 피넛과 코이를 보니 그동안 반려견을 방치한 저 자신에게 자괴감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 이후 집으로 돌아온 저는 피넛과 코이의 상처를 치료한 뒤 곧바로 한국인 아저씨, 지수 아저씨의 도움을 받아 코이 그리고 피넛과 함께 미국행 비행기에 타게 되었죠. 용기가 없어서 도전하지 못하던 것이었지만 저를 구해준 피넛과 코이에게 부모님의 얼굴을 보여주고 싶었던 저는 무려 수십 시간의 비행을 통해 부모님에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도착하기 전날 정신을 차리신 부모님께서는 반가운 얼굴로 피넛과 코이 그리고 저를 맞이해 주실 수 있었고 저는 마치 기적이라도 발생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었죠. 그날의 사건 이후 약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저희 부모님께서는 무사히 퇴원해 그리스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약 일 개월 뒤 저희 가족 그리고 피넛과 코이는 한국의 국가이민을 신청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피넛과 코이 덕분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그날 이후 생긴 강아지 훈련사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한국이 최적의 나라였기 때문이죠.
지금도 저는 한국의 토종견 진돗개 코이와 피넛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